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셀루앙드 니트 미니 크로스백. 지금 27% 할인가로 만날 기회. 귀여운 디자인의 실용성까지 갖춘 가방을 13,500원에 득템하세요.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. 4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세인트스코트 코린 미니 크로스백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2% 할인을 통해 80,000원에 득템할 기회. 컴팩트한 사이즈의 실용성을 더한 완벽한 미니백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투니스 여성 다용도 토트백. 지금 바로 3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단돈 7,750원의 스타일리시한 미니백을 득템할 기회. 가성비 최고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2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완전 방수 PVC 미니백을 놀라운 40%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단돈 8,900원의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잡으세요. 지금 바로 당신의 매력을 더해줄 미니백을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엘쏘 미니 패션 버킷백. 놀라운 81% 할인가로 만나요. 귀엽고 세련된 미니백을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.